주제 고혈압 완전 정복. 혈압 낮추는 습관과 치료법 총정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고혈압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약 꼭 먹어야 하나요? 식단으로 조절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혈압이란 무엇일까요? 고혈압은 혈관 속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보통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이상, 이완기 혈압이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하죠. 그냥 숫자만 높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고혈압은 뇌졸중, 심근경색, 신장질환 같은 합병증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래서 꾸준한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생활습관 관리가 기본입니다. 혈압 관리의 핵심은 약보다 습관이에요. 먼저 식습관. 나트륨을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는 DASH 식단이 좋습니다. 국물은 덜 드시고 하루 소금 섭취량은 오 지 이하로 줄여보세요. 운동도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다섯 번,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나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체중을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혈압이 눈에 띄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흡연과 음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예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음주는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명상이나 충분한 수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생활 습관만으로도 혈압을 십 정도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약물 치료는 언제 시작할까요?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면 약물 치료를 고려하고 당뇨나 심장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백삼십에 팔십 이상부터 치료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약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에이알비나 에이씨이 억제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약, 칼슘 차단제, 혈관 긴장을 완화시키는 약, 이뇨제, 몸속 염분과 수분을 빼주는 약, 베타 차단제, 심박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약. 요즘은 두 가지 약을 소량으로 함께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은 줄이기 위해서예요. 네 번째, 목표 혈압은 얼마일까요? 일반 성인은 백사십에 구십 미만, 당뇨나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백삼십에 팔십 미만, 육십오 세 이상은 백오십에 구십 미만을 권장합니다. 너무 낮게 떨어지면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의사와 상의하면서 조절하세요. 다섯 번째, 합병증 예방이 최종 목표입니다. 혈압을 잘 관리하면 뇌졸중 위험은 사십 퍼센트 이상, 심근경색 위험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습니다. 혈압이 괜찮다고 약을 멋대로 끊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 혈압약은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유지됩니다. 여섯 번째, 가정에서 혈압을 제대로 재는 법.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하루 두 번 측정하세요. 측정 전엔 오 분 정도 편하게 쉬고 팔뚝형 혈압계를 사용하세요. 두 번 연속 측정해서 평균값을 기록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병원에서보다 훨씬 정확하고 스스로 관리하기도 쉬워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요약합니다. 식습관 싱겁게, 채소와 과일 충분히, 운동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 절주, 금연, 약물 치료는 꾸준히 의사와 상의, 가정혈압 측정으로 스스로 확인하기. 작은 습관 하나가 혈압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수명까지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